여러분, 살다 보면 잊히지 않는 추억 하나쯤은 가슴에 품고 살잖아요. 저에게도 그랬어요. 바람 한 점 없는 고요한 호수 같던 삶에 잔물결을 일으켰던 그 이름이요. 그 시절 저는 꽃 중의 꽃, 매화라 불리는 기생이었어요. 화려한 겉모습과 달리 제 마음속엔 늘 외로움이 가득했죠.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신가요? 그러던 어느 날, 한 여인의 눈빛이 제 마음에 들어왔어요. 같은 처지였지만 그녀의 눈빛은 저와 달랐죠. 그렇게 운명은 시작되었나 봐요. 모두가 잠든 밤, 우리는 은밀하게 만났어요. 들키면 안 된다는 두려움보다 서로를 향한 그리움이 더 컸던 순수한 시간이었죠. 하지만 행복은 짧았어요. 우리를 지켜보는 듯한 싸늘한 시선. 금기를 깨트린 사랑에 대한 대가는 늘 혹독했죠. 여러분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들킬까 두려웠지만 그럴수록 서로에게 더 깊이 의지했어요. 모든 것을 걸고 영원히 함께하겠다고 맹세했던 밤. 결국 우리의 사랑은 세상에 드러나 버렸어요. 그날의 차가운 공기와 싸늘한 시선들이 아직도 생생해요. 심장이 찢어지는 듯 했죠. 사랑을 지키기 위해 한 사람은 반드시 희생해야 했어요. 그녀는 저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는 마지막 선택을 했죠. 가슴이 미어져요, 정말. 사랑을 잃은 후의 시간은 텅 비어버렸어요. 웃어도 웃는 게 아니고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었죠. 제 마음엔 늘 찬바람만 불었으니까요. 세월이 흐르고 저는 나이를 먹었지만 가슴속의 아픔은 여전해요. 그때의 상처는 제 삶의 일부가 되었죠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비록 비극으로 끝났지만 제 사랑은 영원히 제 안에 살아요. 금기를 넘어서도 사랑은 그 어떤 것보다 강하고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으니까요. 여러분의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